안녕하십니까. 김종상의 정치인문학입니다. 헤르만 헤세의 대표적인 소설 데미안에는 이런 구절이 나오지요. 새는 알에서 빠져나오려고 몸부림친다. 태어나려는 자는 누구든지 세계를 부숴야 한다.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보여줘야 하고. 일 차 세계대전 직후에 출간된 이 소설은 혼돈 속에서 방황하고 있는 독일 젊은이 또 이 세상에다가 맹목적인 애국주의를 탈피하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내면 성찰을 통한 새로운 인간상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또 권력과 언론을 믿지 말라는 얘기도 빼놓지 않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 지금 계속 벅찬 상황들에 직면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자유한국당과 황교안 대표에 대해서 몇 말씀 쓴소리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이 내년 총선 또 차기 정권을 위해서 교묘하게 카멜레온처럼 위장해서 온건 좌파로 포장하면서 집권 일기 때 비리들을 지우고 또 꼬리 자르기 하고 있는데요. 우리 국민들은 아마 잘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만 심각한 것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근간이 지금 무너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대부분 언론들도 지금 먹고 살기 위해서 정권의 줄을 섰고 적폐청산은 노무현 자살에 대한 보복, 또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 대한 보복이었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난 탄핵도 이들이 오랫동안 준비해 놓은 그 덫에 보수 세력의 분열이 걸려들었다. 철저히 기획된 작품이라는 생각을 저는 지울 수 없습니다. 임종석, 조국, 백원우 이들이 개입되어 있는 비리, 또 선거 개입, 직권 남용 등 이 기획들을 대통령이 몰랐다? 국민들이 저는 조국 그 게이트 때처럼 또 한 번 결연하게 일어서야 한다고 봅니다. 이제 이 정권은 웬만한 비리에는 끄떡도 안 합니다. 국민 약 절반은 개밥 나눠주듯이 하는 이 포퓰리즘 정책으로 이미 자기 편으로 만들어 놓았다는 거지요. 조국 사태 때 서초동에 떼거지로 모여있던 그 사람들 보셨지요. 이해찬 민주당 대표가 말한 우리는 칠십만 명의 진성당원이 있고 또 민주노총, 전교조, 시민단체, 지방자치단체까지 지금 거의 사실상 장악했습니다. 백만 명 모으기는 식은 죽먹기입니다. 백오십이조가 넘는 이 국가 예산도 날치기로 하루 만에 뚝딱 해치우는 거 보셨지 않습니까? 이제 선거법 또 공수처법까지 통과되면 우리 국민들 어? 세상이 왜 이렇게 돌아가지? 이럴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시장이 제 기능을 못하고 정부 명령으로 경제가 돌아가는 지금 어처구니 없는 상황인데요. 마지막 수단인 국민 세금 재정으로 이 정권은 버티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사회주의 경제체제로 가고 있는 증거가 아니고 뭡니까?
김인호 전 청와대 경제수석은 노무현 정부는 감상적 사회주의적 정부였는데 지금 문재인 정부는 완전히 사회주의 정부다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또 노재봉 전 총리는 문재인 대통령도 힘의 한계가 있고 뒤에서 조종하고 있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있다고 했습니다. 통일혁명당 얘기도 했는데요. 그 실체를 공개할 수 있다고도 했고요. 제일 야당은 완전히 내팽개치고 고모부를 고사포로 죽이고 이복형은 독극물로 살해하고 마누라 이설주 성추문을 누설했다고 악단 단원들을 화염방사기로 태워 죽이고 수많은 동포들을 노예처럼 부리고 있는 이 독재자의 눈치를 보면서 끽소리 못하는 이 정권 정말 끝장내야 합니다. 자유한국당이 정신 바짝 차려야 하고요. 혁신 정도가 아니라 뼈를 깎는 혁명 수준의 개혁을 지금 이뤄내야 합니다. 황교안 대표, 문재인의 답해라 이게 아니라 물러나라고 이제 직접 겨냥하십시오. 황교안 대표, 정말 십자가를 지려면 사심을 몽땅 내려놔야 합니다. 연일 문재인 정권의 핏대를 올리고 있지만 그걸로 되겠습니까? 분노하는 보수 우파들 외에는 국민들의 시선이 아직도 차갑습니다. 신뢰도 부족하고요. 보수 통합이 적당히 화합하고 잡음 안 나는 게 보수 통합입니까? 지금 한국당에 사실 자격이 있는 의원이 몇 명이나 됩니까? 자기 대장을 감옥에 수년째 보내놓고 또 선거를 지금 맞이했는데 이들 당내 의원 눈치를 본다? 황교안 잘한다면서 물 한 사발 떠다주는 의원이 내 편입니까? 지난 두 번의 공천 때 엉터리로 들어온 사람들이 무슨 자격이 있습니까? 오늘의 사태에 책임 있는 의원들도 스스로 다 물러나야 합니다. 지난 정권들에서 엉터리 공천을 또 주도했던 사람들이 최근에 보니까 광화문 우파 모임에 단상까지 차지하고 앉아 있습니다. 모시던 대통령을 감옥에 보내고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요. 대권 후보로 오르내리는 또 사람들은 대구에 내 고향 경남에 공천 달라고 합니다. 공천 안 주면 무소속이라도 출마할 태세로 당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다 그만두라고 하십시오. 환부를 도려내면 새살이 돋고 좋은 후보들이 들어옵니다. 뭐가 두렵습니까? 대구, 경북, 부산, 경남, 울산 등 텃밭에는 상대 후보를 보고 몇 군데 빼고는 다 바꿔도 됩니다. 악역을 자처하고 나라를 위해서 결단하기를 바랍니다. 황교안 대표, 총선에 지면 본인은 자유로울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국민들이 아, 이제 한국당에 진짜로 좀 변화가 오겠네 할 정도로 지금은 과감해야 합니다. 또 한국당 원로를 공천심사위원장에다가 내세운다? 그런 코미디가 어디 있습니까? 당 외부의 공천과 통합을 위한 위원회를 제안합니다. 여기서 합의된 자격 있는 후보들은 공천심사위원회가 받아들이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보수 우파를 전체를 대변할 수 있는 훌륭한 후보들을 가지고 수도권에서 사활을 걸어야 합니다. 지금 물밑에서 후보자를 두고 저울질하면서 내 사람 챙기면은 저는 자유한국당이 망한다고 확신합니다. 공천과 통합에 대한 대국민 선언도 직접 하십시오. 내년 총선이 좌파 장기 집권을 획책하고 있는 이 뻔뻔하고 염치없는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지 못하고 황교안 대표의 정치교실이 되지 않기를 저는 바랍니다. 정치인문학 김종상이었습니다.
Ich grolle nicht, und wenn das Herz auch bricht, ewig verlorenes Lieb, ewig verlorenes Lieb, ich grolle nicht, ich grolle.